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 꼴통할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요 남구의회에 왔습니다. 부산 남구청에 있는 남구의회, 예, 앞에 보이네요. 오늘 남구의회에서 그 회의가 있다 해가지고 그냥 무작정 왔습니다. 지금 현재 남구의회 개판입니다. 개판. 민주당하고 국민의힘하고 자리 싸움이 나가지고 현재 민주당이 민주당 의원들이 지금 회의 아예 참석도 안 하고 월급만 지금 국민 혈세로 월급만 꼬박꼬박 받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제가 어떤 상황인지 한번 찾아가서 당직자들한테 그 회의 의회 사무실 직원들한테 한번 물어보고 또 제가 상황을 한번 직접 보고 그렇게 찾아보도록 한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출발. 네, 지금 나오다가 막 들어가 봅니다. 고생들 많은데요. 좀 잘합시다. 예. 잘 의견 맞춰가지고 국민 세금 그냥 받아 처먹지 말고, 예? 자, 오늘 우리 남구청, 남구의회에서 요 회의가 있었습니다. 무슨 행감인가? 예, 그 회의가 있었는데, 지금 여기가 오늘 있었던 회의 장소거든요. 이렇게 오늘 여기서 회의가 있었고요. 근데 오늘 민주당 의원님들이 참석을 오늘 안 했습니다. 저도 어제 아래 그 뉴스에서 봤는데, 그 신문 기사에서 봤는데, 지금 현재 민주당에서 모든 걸 지금 보이콧하고 있습니다. 월급은 쉽게 해서 우리 국민 세금으로 월급은 월급대로 다 받아가면서 싸울 때는 싸우고 자기 해야 될 일은 해야 됩니다. 그 혈세로 월급은 꼬박꼬박 받아가면서 이렇게 자기가 해야 될 업무 일을 지금 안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남구의회 현 상황 말씀을 드리려고 지금 남구의회 왔고요. 일단 여기 시끄러우니까 일단 내려가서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요가 이제 의회 1층입니다. 1층 로비인데, 보시면은 주민감동 열린 의정해가지고 지금 현재 이제 요 서성구 요 있네요. 저한테 잡혔던 사람, 하찮은 녀석. 예. 지금 이렇게 의회가 지금 하고 있고, 지금 보시면은, 근데 뭐 민주당이 지금 어디에 되어 있는가 모르겠습니다. 누가 누군지 저는 모르고, 예, 지금 여러 쭉 돼 있고. 자, 일단 나가서, 예, 여기 보시면은 남구 의원 개원 30주년 기념식 이렇게 쭉 있네요. 자, 결론은 하여튼 막 제가 지금 경황이 없어갖고 지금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요. 막 머릿속에 박 터집니다. 지금 해야 될 일이 지금 중구도 찾아가야 되고 또 뭐 있노? 강서구도 가야 되고, 막 사람이 지금 막 혼자 다 하려니까 정신이 없어요. 또 몸대로 지금 또 병원도 다녀야 되고 이래가지고 좀 많이 힘든데, 일단은 예, 그 남구의회가 지금 개판입니다. 개판. 민주당에서 자리를 안 준다 해가지고 지금 회의도 참석 안 하고 그냥 막 보이콧하는 식으로 지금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. 그래놓고 이제 월급은 꼬박꼬박 받아가지고 그래놓고 또 해외 여행 갈 때는 또 잘 의슈하고 또 해외 여행은 또 잘 갈 거 아닙니까? 야, 민주당도 정신 차려야 돼요, 이거. 물론 국민의힘도 문제가 많죠. 여러 가지로. 아, 지금 현재 남구의회는요, 업무 추진비 카드를 쓸 수 있는 자리가 총 5자리입니다. 의장, 부의장, 운영위원장, 기획행정위원장, 경제복지도시위원장, 요렇게 5자리가 있는데, 아, 지금 민주당이 아마 의원수가 한 명인가 작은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아마 투표에서 밀리는 것 같아요. 한 자리 때문에. 그래서 지금 의장은 자, 국민의힘에서 됐고, 서성문가 그 아래 내한테 막 혼나던 사람이 있었죠. 그 사람이 됐고, 이제 부의장 자리를 그 민주당에서 달라 했는데 아마 안 줬는가 봐요. 그 민주당에서 그 하나, 요 5자리 중에서 받은 게 경제복지도시위원장 자리 요거 하나를 지금 민주당에서 받았거든요. 그래갖고 이제 그거 받아갖고는 그냥 사표 내고 나갔답니다. 더러워서 못 해먹겠다 이러면서. 그래서 지금 현재 아예 그냥 이 5자리 전부 다를 국민의힘에서 다 차지하고 현재 운영을 해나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뭐 어쩌겠습니까? 이게 해결이 제가 볼 때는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내년 1월 달에 또 회기가 시작되는데 지금 민주당은 이거 저거 회의 참석 안 하고 놀아도 우리 국민 혈세로 그 돈은 다 받아갑니다. 돈은 다 받아가는데 지금 오늘도 제가 요 와봤지만 지금 회의를 했거든요. 그 상임위 회의를 했는데 오늘도 역시 그 민주당 사람들은 아예 안 나옵니다. 아무도 안 나옵니다. 그냥 국민의힘 사람들만 나와갖고 그냥 회의하고 지금 땡땡하고 말았는데, 자, 요거를 제가 관심 있게 지켜보겠습니다. 지켜봐가지고 민주당에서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할 것이며 국민의힘에서도 어떻게 처리하는지 제가 관심 갖고 한번 지켜보도록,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일단 오늘 남구의회 왔는데 일단 상황이 지금 그래 돼 있다는 거. 아무튼 지금 우리 민주당 우리 남구 의원님들은 하루속히 빨리 결정을 내리셔서 우리 남구 주민을 위해서 빨리 그 해외에 참석도 하고, 싸울 때 싸우는 거는 싸우더라도 자기 할 일은 하고 하면서 싸워야 안 되겠습니까? 이건 지금 뭐 제 생각입니다. 예. 예, 일단 남구의회 상황을 계속 지켜보면서 계속 제가 관심을 가지도록, 예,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기를 살리자, 마음을 열자, 혼을 키자. 예, 바이바이.